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이제 올해도 한 달 남았죠. 그래서 기말 배당금을 받을 수 있는 기간도 한 달 남았습니다. 기말 배당주는 제가 가을부터 소개를 드렸는데 소개드렸던 대부분의 종목들은 주가가 현재 약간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현재가 최적의 투자 타이밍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배당 수익률 팔 퍼센트 넘을 것으로 예상되는 네 종목이 있거든요. 올해 마지막으로 네 종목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기말 배당금은 십이월 이십칠일 화요일에 해당 종목을 보유하시면 받을 수 있는데요. 이날 하루를 온전하게 보유를 하셔야 주주명부에 포함이 됩니다. 대부분의 종목들은 배당금을 내년 사월에 입금을 해주는데요. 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는 제외하고 나의 주식 계좌로 들어옵니다. 기말 배당주는 일 년에 배당을 한 번만 하기 때문에 고배당주들은 배당금이 상당히 많습니다. 다만 그만큼 배당락이 크게 나오는데요. 배당금하고 비슷하거나 배당금 이상으로 주가가 하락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에서 배당주를 투자를 한다면 반드시 매수 금액의 오십 퍼센트는 남겨두었다가 배당락 이후 주가가 평단가 아래로 내려왔을 때 물을 타면서 내 평단가를 낮추실 필요가 있습니다. 배당금을 받는 것은 좋지만 주가가 배당금보다 더 많이 떨어지면 열받잖아요. 그럴 때 남은 오십 퍼센트로 조금씩 물을 타면서 평단가를 낮추면 스트레스도 받지 않고 내년에 매매 차익을 기대하면서 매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꼭 여유자금 오십 퍼센트는 남겨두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종목이 네 종목인데요. 동아타이어하고 은행 삼인방입니다. 제가 올해 실적을 근간으로 배당금을 예상을 해보았는데요. 동아타이어는 배당 수익률이 십 퍼센트 정도 될 것 같고 나머지 은행 삼인방도 팔 퍼센트대의 수익률이 예상됩니다. 그럼 한 종목씩 체크를 해봐야겠죠. 먼저 동아타이어부터 보겠습니다. 동아타이어는 이십 년 배당금이 팔백 원, 이십일 년도는 천 원 배당했는데요. 올해는 천이백 원을 예상합니다. 올해도 이백 원 정도 높아질 것을 예상을 하는데요. 그럼 어떤 기준으로 예상을 했는지 말씀을 드려봐야겠죠. 전년 배당 성향이 팔십삼 퍼센트였습니다. 이 종목은 이십 년부터 팔십 퍼센트 이상 배당 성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가 동아타이어를 몇 번 소개를 드렸는데 기억나실지는 모르겠지만 이 종목은 상속과 증여 때문에 고배당을 하는 종목입니다. 올해 삼 분기까지 순이익은 백팔십삼억 원이었고요. 전년 사 분기 이익은 삼십구억 원이었습니다. 이걸 더해주면 최근 사 분기 실적으로 이백이십이억 원을 추정할 수 있는데요. 이백이십이억 원의 배당 성향 팔십삼 퍼센트를 적용하면 배당금 총액이 백팔십사억 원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 백팔십사억 원을 주식수로 나누어 주면 배당금은 천삼백삼십구 원으로 계산이 되는데요. 이십일 년도에 천 원을 배당했으니까 조금 보수적으로 보면 이백 원 정도만 높이지 않을까 예상을 해본 거고요. 그래서 배당금으로 천이백 원을 예상을 했습니다. 이 종목은 올해도 실적이 잘 나오고 있는데 회사 규모가 크지 않지만 상당히 탄탄한 실적을 올리고 있는 알짜 기업입니다.
그래서 지난 금요일 주가는 만 이천 원이었는데요. 배당금이 천이백 원이라면 딱 십 퍼센트 배당 수익률을 보여줍니다. 웬만한 리츠들보다도 더 많은 수익률이 기대가 되는 종목이죠. 주가 흐름을 보면 파동을 그리면서 비교적 플랫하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전 고점 대비 십오 퍼센트 하락했고 전 저점 대비해서는 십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가 만 이천 원인데 주로 만 천 원에서 만 삼천 원 사이를 계속 횡보하고 있는데요. 피이알이 칠 점 사로 value는 코스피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 종목은 기관이 현재 계속 매도를 하고 있던데요. 회사 펀더멘탈이 긍정적이고 조만간 큰 배당을 기대할 수 있는데도 계속 매도를 하는 것이 조금은 석연치 않습니다. 그나마 예상을 해보자면 주가가 올라가면 나중에 상속할 때 세금이 많아지죠. 그래서 최대주주 쪽에서 주가 관리를 의뢰한 것 아닐까라는 생각은 해보았는데요. 여하튼 그 덕분에 배당 수익률이 십 퍼센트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주가가 크게 상승할 수 있다는 기대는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배당만 생각하시면서 투자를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두 번째는 디지비금융지주와 비엔케이금융지주인데요. 디지비는 대구 경북, 비엔케이는 부산 경남을 중심으로 영업하는 은행들이죠. 지역 라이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디지비는 이십 년에 삼백구십 원, 이십일 년도에는 육백삼십 원 배당했는데요. 올해 배당금은 삼십 원 올라간 육백육십 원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비엔케이는 삼백이십 원, 오백육십 원 배당을 했는데 이 종목도 올해 배당금은 전년보다 삼십 원이 올라간 오백구십 원으로 예상을 했는데요. 두 종목 모두 전년보다는 배당금이 소폭 인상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예상 근거를 봐야겠죠. 먼저 전년 배당 성향을 보면 디지비는 이십일 점 이 퍼센트, 비엔케이는 약 이십삼 퍼센트 배당 성향이었는데요. 그래서 올해도 동일한 배당 성향이라고 가정을 하고 동아타이어처럼 최근 사 분기 순이익을 기준으로 배당금을 계산해보면 디지비는 천백십억 원, 비엔케이는 천구백십구억 원이 계산이 됩니다. 이 배당금 총액에 주식수를 나누어 주면 배당금이 나오겠죠. 디지비는 육백오십육 원으로 계산이 되었는데 사 원 정도 높여서 육백육십 원을 예상을 해보았고요. 비엔케이는 오백팔십구 원이었는데 역시나 일 원 높여서 오백구십 원으로 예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지난 금요일 주가 기준으로 보면 디지비는 배당 수익률이 팔 점 칠 퍼센트로 예상이 되고 비엔케이는 팔 점 일 퍼센트로 예상이 됩니다. 최근에 비엔케이가 디지비보다 상대적으로 주가가 더 많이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이런 차이가 나왔는데 주가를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디지비는 삼 분기 실적이 부진했는데요. 그 영향으로 주가가 좀 긴 시간 동안 빠졌습니다. 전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나 하락하면서 일 금융 종목 중에서는 가장 많이 빠졌고요. 그나마 최근 반등이 나오면서 저점 대비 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다른 종목에 비해서는 아직까지 반등폭이 그렇게 크지는 않고요. 피이알도 이 점 칠인데 금융지주 종목 중에서는 가장 낮은 편입니다.
비엔케이 역시 긴 시간 동안 주가는 하락했지만 디지비보다는 최근 반등폭이 큽니다. 전 저점 대비 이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전 고점 대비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 하락한 상황입니다. 최근 주가는 칠천 원을 회복했고 계속 오일선을 타고 올라가고 있는데요. 배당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현재 분위기가 연말까지는 이어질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피이알은 이 점 구로서 디지비보다는 약간 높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마지막 종목도 은행인데요. 기업은행입니다. 기업은행은 최대 주주가 기획재정부이거든요. 그래서 배당금이 일종의 세금 역할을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배당금은 이십 년에 사백칠십일 원, 이십일 년도에는 칠백팔십 원 배당을 했고요. 올해는 구백 원을 예상합니다. 이 종목은 전년 배당 성향이 이십오 점 팔 퍼센트였는데요. 그래서 이 배당 성향을 올해도 적용을 해보았습니다. 최근 사 분기 순이익이 이조 육천억 원 정도 되고요. 배당 성향 이십오 점 팔 퍼센트를 적용하면 배당금 총액이 약 육천팔백억 원으로 계산됩니다. 마찬가지로 주식수로 나누어주면 주당 배당금은 구백구 원 계산되는데요. 그래서 조금 보수적으로 구 원을 내려서 구백 원 정도를 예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도 전년 배당금보다는 백이십 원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난 금요일 주가는 만 천오십 원이었는데요. 그래서 배당금이 구백 원이라면 수익률은 팔 점 일 퍼센트로 예상됩니다. 저축은행 예금보다 이 퍼센트 정도는 높다고 볼 수 있으니까 배당주 투자로는 적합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가를 보면 하락폭을 거의 다 만회를 했는데요. 현재는 전고점 근처까지 주가가 올라왔습니다. 전 고점 대비 육 퍼센트 하락했고요. 전 저점 대비해서는 이십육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피이알은 삼 점 사인데 지방은행보다는 높고 시중은행보다는 낮은 중간 value로 포지셔닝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지난 수요일에 반가운 기사가 나왔는데요. 한국에서 배당하는 대부분의 종목은 주주명부를 확정하기 전에 배당금을 공개하지 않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얼마를 배당받을지 모르고 그냥 깜깜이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는데요. 이제는 배당금을 선공개하고 주주명부를 확정하는 형태로 변경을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빠르면 연내 발표를 하고 내년부터 시행된다고 하는데요. 배당금을 미리 알 수 있다면 그만큼 리스크가 적어지고 또 배당주들이 주가가 디스카운트된 종목들이 많은데 적정한 value를 인정받을 수 있겠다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봅니다. 얼른 제도가 확정되고 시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를 드리고요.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배당락이 나오면 정말 배당금 이상으로 주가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배당주 투자해도 남는 것이 없다고 욕을 하지 마시고 매수 금액의 오십 퍼센트는 꼭 남겨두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그래야 배당주 투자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습니다. 그럼 성공 투자 하시고요. 오늘도 고맙습니다.